안녕하세요. 백년만년 건강라이프입니다. 단 4가지 5분 아침 공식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첫째, 단백질입니다. 아침에 단백질을 챙기면 포만감이 오래가고 근력 유지에 도움됩니다. 둘째, 식이섬유입니다. 식이섬유는 혈당 변동을 완만하게 돕고 장 건강에 좋습니다. 셋째, 칼슘입니다. 칼슘은 뼈와 근육 기능에 중요한 영양소입니다. 넷째, 수분입니다. 하루를 시작할 때 따뜻한 물이나 보리차 한 컵으로 몸을 깨워주세요. 혈당이 걱정되면 단맛은 줄이고 과일은 한 줌만 드세요. 혈압이 걱정되면 나트륨을 줄이는 게 핵심입니다. 개인 상태와 복용 약에 따라 다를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. 필요하면 전문가와 상담하시고 본인에게 맞게 조절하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